직접 풀겠죠? 자, 이 문제 한번 내볼게. 지금 A 세모 B가 A 세모 B가 뭐가 되는 거라고? 에이비 플러스 A 마이너스 B로 약속했다.
B 플러스 A
그랬을 때 얘를 만족하는 X값 구해라 했지. 이런 문제 나오면 뭐부터 해야 되냐면 여기 소괄호부터 정리를 시켜줘야 돼. 소괄호에 들어, 들어있는 게 뭐야? 삼 세모 X잖아. 맞지? 그러기 때문에 아 먼저 소괄호에 있는 삼 세모 X부터 구해야 된다. 알겠어요? 에이비 값을 구합니다. 어? A 대신에 삼이 있고 B 대신에 X가 있다. 에이비 값이 뭡니까?
삼 엑스.
삼 엑스라는 거 알겠나? 자, 그 다음에는
삼
부호는 플러스 삼, 뒤에는 자, 이거 알겠어요?
플러스 삼 마이너스 X.
자, 이렇게 구하면 끝까지 동류항끼리 계산해 볼게. 동류항끼리 계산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겠죠? 자, 그러면 이 세모, 이게 뭐냐? 이 세모 적었고 삼 세모 x는 우리가 구, 구했잖아. 어떻게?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구했잖아. 자, 그러면 이것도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. 알겠죠? 이 식은 어떻게 돼? 에이비 값이니까 두 개를 곱한 거네? 맞죠? 곱하는데 뒤에 건 한 몸이니까 괄호를 그대로 쳐줘야 되겠죠? 맞죠? 그 다음에 플러스 a니까 플러스 이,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괄호 꼭 해줘야 된다. 이렇게 되는 거. 되겠나? 이해돼요? 무연아 이해됐나? 자, 그러면 자, 전개시켜서 동류항끼리 계산을 했을 때 답이 뭐다? 이 엑스 플러스 오다. 이 엑스 플러스 오니까 이 엑스 플러스 오가 뭐가 돼야 돼? 뭐를 만족한다?
일.
일. 위에 적을게요. 이 엑스 플러스 오가 일을 만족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. 자, 과부정 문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것도 어렵다. 어려워서 잘 못 풀지만 우리가 또 우설 비원반이니까 어, 실력을 좀 키워보자고. 어, 한번 이해하면 잘할 수 있는데 이해하는 게 머리를 조금 이해를 진짜 시켜서 풀어야 돼. 이런 문제는.
자, 한번 해볼게요. 야영을 하기 위해서 설치한 텐트에 학생들을 배정하려고 한다. 한 텐트에 여섯 명씩 배정하면 열네 명이 남고 아홉 명씩 배정하면 마지막 텐트에는 두 명이 배정된다 한다. 텐트의 개수를 구해라. 이렇게 했죠. 자, 봐봐. 여기서 이런 문제는 텐트의 수를 구해라 했잖아. 텐트의 수를 X라 잡아야 되네. 됐나? 근... 자, 그럼 여섯 명씩 배정했을 때 열네 명이 남는다. 어, 이거 과부정 문제네. 우리 앞에 배웠던 거. 그럼 이거는 쉽게 식 세울 수 있어. 육 엑스 플러스 열네 명이 학생 수겠지. 근데 아홉 명씩 배정하면, 어, 여섯 명씩 배정하면 지금 텐트가 모자라서 열네 명이 남잖아. 맞지? 근데 아홉 명씩 배정하면 마지막 텐트에는 두 명만 들어가면 되겠네. 그러면 생각을 해봐. 텐트가 있는데 어떤 텐트가 몇 개인지 몰라. 텐트가 있는데 얘가 텐트가 제 전체가 선생님 그럼 X개라 할게. 선생님 정확히 몇, 뭔지 몰라? 근데 마지막 텐트를 제외한 텐트의 개수는 X에다 뭐 뺀 건데? 마지막 텐트 하나만 제외, 제외한 수는 뭔데? X?
마이너스
맞지? X 마이너스 한 개잖아.
네.
전체 텐트의 수가 X라 했을 때 마지막 텐트를 제외한 나머지 텐트는, 텐트는 몇 개 있어? X 마이너스 일 있겠죠? 맞지? 자, 그런데 이 X 마이너스 한 개에 대해서는 몇 명씩 배정이 됐다? 아홉 시, 아홉 명씩 배정이 됐다. 이렇게. 맞죠?
네.
근데 마지막 텐트만 몇 명이 배정된다?
두 명.
그럼 이거 참고로 이거는 뭔 개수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아홉 명씩 배정되니까 이거 학생 수를 얘기하는 거야. 알겠나? 근데 맞아. 마지막 텐트에 있는 학생 수 두 명까지 합해주면 아, 얘가 학생 수가 되는 거야.
음,
이해가 됐어?
네.
이것도 똑같이 학생 수고 얘 똑같이 학생 수야. 학생 수는 하나로 정해져 있어. 근데 이 학생 수, 학생 수 얘를 뭐, 뭐 오십 명이 오십 명이 딱 정해져 있거든. 근데 이 수를 여섯 개, 그러니까 이 학생 수가 있는데 여섯 명씩 X개, 텐트 X개 여섯 명씩 배치했을 때는 열네 명이 남는 거고. 알겠냐? 그리고 아홉 명씩이라는 거는 좀 많이 배치했잖아. 한 개. 그러니까 마지막 텐트에는 사람이 남지도 않아. 마지막 텐트 앞에까지는 아홉 명이 꽉 차고 마지막 텐트에는 두 명이 남잖아. 그러기 때문에 이거나 이거나 어찌 보면 같은 학생 수를 배치한 것 뿐이야. 알겠나? 여섯 명 배치하냐 아홉 명 배치하냐에 따라서 조금 뭔가 식이 다를 뿐이지 결론적인 학생 수는 똑같단 말이야. 알겠나?
알겠나? 그렇기 때문에 식을 어떻게 세우냐? 육 엑스 플러스 십사는 구 가로 열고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게 된다 라고 식 세운 거야. 왜? 같은 학생 수라니까? 똑같은 학생 수 가지고 여섯 명씩 분배하냐 아홉 명씩 분배하냐 이 차이기 때문에 X라는 텐트 수, 이거는 뭐라고? 학생 수라고. 학생 수. 학생 수는 똑같다고. 알겠냐?
네.
그래서 이거 전개시켜서 구하면 X 뭐가 됩니까? 칠이 됩니다. 근데 이게 엄청 중요하거든. 엄청 중요하고 옆에 있는 문제 너 이거 풀 줄 알아야 되는데. 이거 다시 이해, 이것만, 이 위에 거는 과부정 문제 했던 거여서 이해되는데 마지막 것만 이해 잘하면 돼. 전체 텐트 수가 몇 개라고? X개인데 마지막 한 개를 제외하고는 아홉 명이 꽉 찼지? 그러니까 일단은 한 개를 제외한 텐트의 개수는 X 마이너스 한 개고 여기는 몇 명이 꽉 찼다고? 일단은 아홉 명이 꽉 찼는데 마지막 텐트는 아홉 명 찼지 않았어.
음,
몇 명 찼어? 두 명이 찼으니까 이를 더해주는 거야.
음,
예를 들어서 이거랑 또 이거 수로 헷갈리면 수로 생각해봐. 실제로 텐트가 다섯 개 있는데 네 개는 어, 아홉 명이 찼고 마지막 텐트에는 두 명이야. 학생 수 어떻게 구해? 사 곱하기 구 더하기 이잖아.
네,
문자로 했을 때와 숫자로 했을 때와 식이 똑같이 된다는 거 알겠지?
네,
전체 x값은 뭘로 잡힌 거? 얘는 오인 거야. 얘는 오라 적힌 거야. 맞죠? 그러니까 아, 구 곱하기 사. 사라는 건 오에서 일 뺀 거잖아. 맞지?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오라는 게 정확히 모르고 텐트 수가 뭔지 몰라서 일부러 x로 둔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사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이라 둔 거라고. 알겠나?
네,
자, 일 문제 한번 가볼게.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왔죠? 자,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A는 육 일, 팔, 어, B는 십이 일 걸린다 했다. A와 B가 함께 완성하면 며칠이 걸리는지 구하시오. 이런 문제 일 문제라거든 얘들아. 이거 뭐라고? 일에 대한 문제야. 이거는 이 문제는 무조건 여기 줄 거나 전체 일의 양을 일이라 잡아. 완성을 일이라 잡아.
자, 됐죠? 자, 여기 그러면 일이라는 일을 완성하는데 A는 육 일 걸렸잖아, 얘들아, 맞죠?
네.
그러면 하루에 얼만큼 일할까? 얼만큼 일할까? 전체 일이 완성됐는데 육 일 걸렸으니까 하루에 일이 육분의 일인 거 알겠나?
육, 네.
하루에 육분의 일만큼 했으니까 육 일치에 일하면 곱하기 육이어서 완성 일이 되는 거잖아.
네.
이해가 됐니?
네.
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얼만큼 일한다?
육분의 일.
얼마만큼 일해야 되나? 얼만큼? 야, 얼만큼도 맞냐?
얼만큼?
얼마만큼이라 해야, 좀 해야겠지?
네.
사투리가, 말은 얼마만큼, 얼마만큼. 어쨌든 저쨌든 이게 그러면 정확히 깔끔하게 적으면 A가 하루에 일한 양, A가 하루에 일한 양은 육분의 일이고, 그러면 B가 하루 동안 일한 양 얼마야?
십이분의 일.
십이분의 일이제. 됐나?
네.
그럼 얘들이 힘을 합치잖아. 맞지? 그 힘을 합치는데 며칠이 걸리는지 궁금해. 그러면 이런 문제는 뭘 X로 두냐면 어, 함께 일한 양이 일한 일이 며칠인지 궁금하니까 얘를 X로 두는 거야.
음.
됐나?
네.
그래서 A도 하루에 육분의 일 일하는데 X 일 일했잖아. 그럼 얼마 일한 거야? 육분의 일 엑스 일한 거야. 됐나? 오 일 일했으면 육분의 오만큼 일했지. 엑스 일 일했으면 육분의 일 엑스 일했겠지. 됐나? 자, 그러면 하루에 십이분의 일만큼 일하는 사람이 엑스 일 일하면 십이분의 일 엑스 되겠지. 근데 얘들이 완성이 몇이라 했노?
일.
그 이게 일이 되는 순간이 뭔지 구하는 식이 이건 거라. 알겠나?
네.
알겠어? 양변에 십이 곱하면
이 엑스, 이 엑스는 음,
x는 뭐다?
사.
사 일이 걸린다. 자, 여기 선생님이 오늘 설명해 줬는데 오늘 숙제는 백십사부터 백이십오까지 안 풀려있는 문제 다 풀어오기. 알겠노?
네.
자, 지금 일단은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알겠죠? 어디까지 풀어온다? 백십사부터 백이십오까지 비어있는 거 많지는 않죠?
백이십오.
맞죠? 여기까지 수업 끝낼게. 안녕.